네, 안녕하세요. 김영로티비의 김영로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삼일입니다. 아, 오늘은 무슨 날인가 했더니 대서가 되겠네요. 대서 하면 큰 대자에 더울 서자죠. 아주 크게 덥다는 얘기입니다. 자, 크게 더운 날이 어떤 날인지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대서. 대서 한자로 보면은 큰 대자에, 클 대자에다가 더울 서자죠. 그러니까 큰데, 어, 아주 크게 많이 덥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요약을 한다라면 일 년을 스물네 개로 구분한 이십사 절기 가운데 열두 번째 절기다. 네, 열두 번째, 스물네 절기 중에 열두 번째는 한 가운데죠. 네. 내용은 음, 소서와 입추 사이에 들며, 자, 이렇다는 얘기는 이제 요다음 절기가 입추라는 얘기예요. 입추는 벌써 이제 가을이 온다는 얘기인데, 지금 아무리 날이 더우니 뭐니 해도, 어, 이제 가을이, 가을로 이제 접어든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날짜로 봐서는 유월, 음력 유월이나 양력 칠월 이십삼일경이다라는 얘기네요. 태양의 환경이 백이십 도대가 되는 때이다. 자, 이것을 우리가, 어, 한번 이십사 절기 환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대서가 여기네요. 그러니까 이게 십오 도씩이라고 그랬죠. 십오 도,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칠십오 도, 구십 도, 백오 도, 백이십 도. 예. 대서가 이제 백이십 도가 된다는 얘기예요. 춘분부터 시작을 해서. 그리고 이제 열두 절, 아니, 스물, 이십사 절기 중에 열두 번째라는 얘기는 이제 입춘부터 시작을 해서 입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예, 열두 번째다라는 얘기죠. 음, 통상적으로 이제, 어, 한 달에 운이 바뀌는 거는 이제 첫 번째 주 근처에 오는 그, 어, 그 절기, 그때 이제 한 달에 운이 바뀐다고 하고, 일 년에 오는 입춘 때 바뀐다고 합니다. 물론 명리학자들이 이제 하는 얘기인데, 뭐 저는 그 내용을 잘 모르지만, 어, 운이 이십사 절기를 따라서 이렇게, 어, 한 달 운도 바뀌고, 그 다음에 일 년 운도 바뀌고, 뭐 그러면서 이제 인생 전체를 놓고 대운이라고 하죠, 그분들이. 네, 뭐, 뭐 명리학 시간 아니니까 다시 이십사 절기 중에 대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 이 시기는 대개 중복대이며 더위가 심한 시기다. 예. 중복이, 올 중복이 칠월 이십육 일입니다. 어, 그러니까 어, 대서가 이십삼 일이니까 한 삼 일 뒤에 이제 중복이 오는데, 어찌됐든 음, 굉장히 더운 때라는 얘기예요. 어, 그리고 말복이 팔월 십오일이라고 이제 그랬죠. 월복이 돼갖고. 하여튼 올해는 좀 더위가 좀 오래 가는 그런 해 같습니다. 자, 옛날에는 논에 김을 매주었으나 지금은 제초제를 뿌리고 논김은 매지를 않는다. 그러나 밭김은 메어주고 논밭두렁의 잡초베기와 퇴비장만 등이 이 무렵에 계속된다. 그러니까 논에는 이제 그 피 같은 것들이 많이 나는데 제초제를 뿌려서 이제 그것은 별도로 매지 않아도 되는데, 이 밭작물은 이제 일일이 손을 써가면서 김을 매줘야 되는 모양입니다. 음, 그렇게 이제 잡초를 이제 뽑아내면 그것을 이제 퇴비로 이제 이용하죠. 그게 이제 두엄더미에 싸놓고 푹푹 썩히면은 이제 아주 그 굉장히 그 우량한 그런 퇴비가 되죠. 자, 옛날에는 대서 입기일로부터 입추까지 기간을 오 일씩 끊어서, 왜냐면, 음, 그 절기와 절기 사이가 보름 정도 되죠. 그러니까 오 일씩 끊어서 이제 삼후라고 했는데, 첫 삼 일 초후에는 썩은 풀이 변하여 반딧불이 되고, 가운데 오 일 중후에는 흙이 습하고 무더워지며, 말후 나머지 오 일 사이에는 큰 비가 때때로 내린다. 요새 뭐 비가 이제 가끔 많이 오죠. 예. 자, 이 무렵은 몹시 더우며 소서 때로부터 장마전선이 한반도의 동서로 걸쳐 큰 장마를 이루는 때가 자주 있다. 뭐 요즘 날씨가 그렇습니다, 정말. 또한 참외나 수박 등이 풍성하고 햇밀과 보리를 먹게 되고 채소가 풍족하며 녹음이 우거지는 시기로 과일은 이때가 가장 맛이 난다. 네. 뭐 아무래도 이제 날이 덥고, 어, 그러니까 이제 채소도 이제 풍성해지고, 이제 보리도 이제 수확을 하니까 그때 이제 녹음이 우저, 우거지죠. 어, 과일도 많이 나는 그런 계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나 비가 너무 많이 오면 과실의 단물이 없어지는 반면 가물었을 때 과실 맛이 난다고 한다. 특히 수박은 가뭄 뒤에 가장 제맛을 낸다. 예. 이 과일은 가물었을 때, 그때 이제 그 가뭄을 버티고 난 그 과일이 정말 그 이제 단맛을 내죠. 참 그 이 자연이라는 그 이게 묘, 오묘합니다, 정말. 예. 이십사 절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전에 이제 이 그림을 이제 봤죠. 예. 이게 그 매달 두 번씩 이십사 절기 중에 하나씩 돌아오면은 이 그림을 보여드리는데, 어, 굉장히 눈에 익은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예, 뭐 벌써, 어, 제가 방송을 시작한 게 시월 초니까 이게 제가 한로부터 이제 이십사 절기 말씀을 드렸는데 얼마 있지 않으면 다시 한로 돌아가네요. 네, 이렇게 이십사 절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공부를 좀 해봤습니다.
네, 이상과 같이 대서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음, 네, 큰 더위가 이제 끝난다. 그러면은 아, 금년도 더위가 다 갔는가 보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겠죠. 뭐 왜냐면은 어, 보름 뒤에 바로 이제 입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십사 절기가 아, 사실은 뭐 입추라고 해도 이 중국의 그 화복지방 어, 그쪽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이게 이십사 절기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후하고 약간 안 맞는다고 하는 말은 있습니다. 어, 뭐 그러나 어, 이십사 절기의 특징을 뭐 그대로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쓰고 있죠. 예, 이제 팔월 이제 어, 첫째 주 정도가 되면은 이제 입추가 이제 될 것이고, 어, 이제 입추가 지나면은 그래도 가을인데 이제 이런 생각이 들겠죠. 하지만 올해는 음, 제가 초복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 월복이라고 해서 어, 중복과 말복 사이가 이제 이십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팔월 십오일, 양력으로 팔월 십오일이 이제 말복이죠. 말복이 이제 남아있기 때문에 그 삼복더위라는 말이 있듯이 어, 그렇게 어, 더위가 쉽게 가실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이제 광복절, 그날도 굉장히 이제 더웠다고 하는 그 이제 기록이 있는데, 어, 팔월 중순이면은 사실 덥죠. 뭐 덥지만은, 음, 팔월 중순쯤 되면은 이제 바닷물에 들어가기엔 또, 어, 바닷물이 차다 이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 아직은 더위가 다 가시지 않았으니까, 어, 더위 조심하시고 건강에 늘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김영로티비의 김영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